우리는 똥꼬발랄.
오형제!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초키랑 몽이의 집을 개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얘네들이 너무 커져가지고, 응? 이제 안 될 것 같아요. 자꾸 이 중간 통로를 뚫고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은 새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유튜브 보다가 우리 다른 옆집 미어캣 너무 멋진 으리으리한 집을 봐서 조금, 어? 좀 창피하긴 하지만 우리는 그런 것까지는 필요 없어요. 대충 애들 살기 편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설계도를 이 친구로 한번 대충 짜보았고요.
이 층!
그리고 포맥스 오 밀리미터짜리, 오, 오 밀리미터짜리 두께 오 티짜리를 주문을 했어요.
우리 초몽이 집 공사합니다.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밑판 도안 대충 살짝 그렸고요. 이제
초몽이는 뜯, 뜯었고요.
초몽이는 이미 탈출해서 지금 집을 작살을 내서 또 통이고, 얘들이 자꾸 어떻게 하냐면 이 중간 통로를 뜨뜨뜨뜨 해가지고 요 사이로 탈출을 해요. 여기를 뚫어버리고 완전히 뚫어버리고 탈출을 한답니다. 당장 새 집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자, 일단, 일단 일 층 부분 모두 도면 대충 잘 잘라진 것 같고요. 우선 이제 붙여볼게요.
음,
이런. 자, 포맥스는 아크릴 본드로 붙일 수가 있대요.
그게 뭐야?
아크릴 본드. 화장실이랑 넘나들 수 있는 부분을
어,
조심해.
손 달라붙지 않게.
붙여볼게요. 약간 고무 본드 느낌이 비슷한데, 노랑 베이지 본드랑 비슷한데, 거기서 봐. 왜 한 바퀴 삥 돌아가지고 그래. 응?
그게 화장실이야? 아, 화장실 두고 먼지를
여기가
빨리 빨리 굳어.
들어왔네.
아니요, 살짝 붙여야지. 모든 본드는 살짝 붙이면서 해야지 잘 되거든요. 삐로씨가 이거 잡아줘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이거요?
아니요, 잠시만요.
이거요? 붙이고 잡아드릴게요. 어, 냄새. 아유.
네, 움직이지 않도록 이 상태로 잡고 계세요.
냄새가 우.
아빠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뒷판은 아빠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나 없어졌다.
살짝 당겨야 돼. 어, 벌써 붙었어.
자,
다시 뒤로 더 와야 돼.
비켜봐. 나를 좀 보자.
오케이.
왜, 왜 이리 투명해요? 왜 아크릴 본드야?
이거 냄새 너무 맡지 마세요. 가까이서 맡지 마세요. 냄새 되게 지독하거든요.
오, 지독해요!
자, 계단, 일단 계단 부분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일 호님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중간중간 붙여주세요. 너무 포맥스 쭈투리로 만, 짜투리를 이용했는데 끝에가 뾰족할까봐 다 다듬었어요. 둥글게 대충.
네모 네모.
원래 이렇게 네모 반듯한 짜투리들이 있었는데 너무 삐죽한 것 같아서 다치지 않게. 우리 초몽이의 다리는 발바닥은 소중하니까요. 오, 잘 붙이고 있어요, 이로. 옳지, 잘한다.
하나도 안 뾰족.
음, 지금 어느 정도 완성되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두두두두두 일 층이고요. 일 층 이쪽은 평소에는 안 열다가 나중에 제가 청소할 때만 열 문짝이고, 이쪽에 유, 커다란 초몽이가 지나다닐 문짝을 만들 거고, 잠깐 중간 점검이 있겠습니다. 초키 들어가서 한번 봐봐. 어때, 마음에 들어? 높이 이 정도면 한층 높이로 충분할 것 같기도 하고, 어디 화장실도 널찍해진 것 같지. 자, 지금은 본드 냄새가 나니까 초키군 다시 나와주세요. 오, 드디어 지금 자리를 일단 초몽이 집을 옆으로 빼고 원래 있던 자리에 넣어봤는데, 오, 굉장히 그럴듯해요. 지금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지금 앞에 전면창들, 창문들이랑 지붕만 안 돼 있는 상태고요. 스탠드 올려놓는 자리까지 지금 완벽하게 만들었어요. 여기 계단 두두두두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일 층에서 보면 어떤 식이냐면, 자, 여기는 전면창. 여기는 나중에 청소할 때 힘들 것 같아서 개폐 가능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고요. 이렇게 아무래도 얘네들이 계단 밑으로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이렇게 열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자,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괜찮아요. 아까 초몽이 살짝 넣어봤더니 상당히 반응이 좋은 편이었어요.
자, 지금 이런 모양으로 지붕을 올리려고 아크릴로 구멍을 뚫어주었어요. 왜 아크릴로 위를 뚫었냐면 속에도 잘 보여야 되지만 요놈 우리 집 적외선 등 열, 열을 잠자는 방 쪽으로 쏘아주기 위해서고요. 지금 아직 접착 안 돼 있으니까 접착 마저 할게요. 문 한 짝만 붙이면 이제 완성입니다. 자, 완성됐고요. 기존의 화장실에서 모래만 옮겨 넣어주겠습니다. 초키, 집에 들어가봐. 살짝 구경하세요. 초키도 들어가봐. 짠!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초몽초몽. 짜잔.
엄청 넓어졌어요. 원래 일, 이 층이 다 집이랑 화장실로 나눠 쓰던 공간이 거의 화장실로만 바뀌었어요.
어, 초키 인터뷰. 어, 어, 초키.
초키 마음에 들어요?
엄마, 엄마 몽이한테 모래 부어봐.
네, 마음에 들어요.
아이, 왜 보여?
안 돼요.
뭐.
<laughs>
아니, 저도.
아, 집 마음에 들어요. 아빠가 만들어준 계단은 아주 그냥 계속 움직이네. 움직이지 마!
엄마 초키한테 부어봐.
안 돼요.
인터뷰, 인터뷰.
더러워져요.
아, 제발, 제발.
저기.
나왔네.
마음에 들어요?
저거 몽이에요.
자, 이 층도 올라가는 거 보여주지? 몽아, 이 층 한번 올라가 볼래요? 여기, 여기.
저기 위에 봐봐.
응?
내려가 보고. 오, 밑에도 공간이 있어요.
내려가고, 어?
밑에도 담요를 깔아줘서 혹시라도 들어가게 된다면 들어갈 수 있게 밑에다가도 담요를 깔아줬거든요.
잘 수 있어.
몽, 그 밑에 아늑하신가요?
죽어도
몽씨. 오, 아늑해요. 오, 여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뭔가 오, 오, 다락방 같은 느낌도 나고요. 응, 괜찮네. 응. 그래도 난 화장실이 더 좋다. 넓어져서 좋다. <laughs>
올라갔다.
완성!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제 모래까지 모두 집어넣었어요. 아유, 상자는 자꾸 움직여.
위에 봐봐. 몽이.
초키는 밑에 다락방 구경하러 올라갔고요. 몽이는 벌써 계단 타고 올라가서 이
올라갔어?
여기 있다.
층으로 갔어요. 이 층 맘에 들어, 몽아. 어구, 집 구경해요. 어, 천장이 빵 뚫렸네. 어, 집도 새 집이 생겼잖아. 맘에 들어, 맘에 들어. 응, 집 구경 좀 하시고요.
엄마, 이러니까 초키랑 몽이 더 잘 보인다.
음, 유리 넓어져서 아주 좋아요. 초키도 화장실이 넓어져서 아주 마음에 드나 봐요.
모래 다 파놨어.
원래보다 한 두 배 정도 넓어졌거든요, 지금.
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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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이.
아까 집에 들어갔었어.
원래도 백이십 리터 제일 큰 사이즈, 리빙 사이즈였는데 더 넓어졌어요.
아이고, 엄마의.
위에서도 보여요. 우리 몽이 위에서도 보여요.
사모하지 마.
밑에서도 보이고요.
엄청 잘 보여. 어, 초키도 올라왔다. <laughs> 초키도 집 구경하러 왔어요. 마음에 들어요?
위에서 찍어도 되겠다.
어, 물이다.
음, 어, 물도 할짝할짝. 물도 할짝할짝. 마셔보자. 초키도 물 좀 마셔보고. 어, 이 층 집 넓어졌다. 넓어졌다. 마음에 들어요.
엄마, 물도 양이 더 많이 나오네.
어, 물량도 더 넓, 많아졌어요. 워낙에 물을 많이 마셔서 물량, 물, 물통도 좀?
엄마, 이거
이쪽은 이 적외선 등이 들어갈 수 있도록 아크릴로 뚫어줬어요. 천장에서도 우리 애기들이 잘 보인답니다. 너무 시뻘겋게 보이나? 괜찮죠?
너무 시빨개요.
자, 엄청 넓어지고 좋아졌어. 초키, 집 맘에 들어?
아, 야, 엄마.
뭔가 새 집이라 집이 맘에 들어?
아까 저기 쿠션 아래 들어갔던 게 초키야 뭐야?
뭐 아까는 몽이었고 지금은 초키가 들어가고 있어.
이게 뭐냐?
몽은 어디 틈새 벌릴 만한 곳이 있나 아주 열심히 또 파대고 있고요.
엄마, 저것도 뚝쑥쑥
어우, 초키 집, 집 파야 돼. 몽 뭐 하세요? 뚫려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 막혔어요.
뚫려있는 거지 않았어?
아, 뚫려 있는 줄 알았나 봐.
몽이 집 위에서 점프했는데.
음, 뚫어놨으면은 탈출하려 그랬더니 막혔어. 박치기 했어요? 방금 박치기 했어요? 어, 계단 잘 다녀요, 지금.
어, 오빠, 아까 몽이가 저기 위에서 점프했는데 머리 박치겠다고?
계단 왔다 갔다 잘하네요. 음, 뭐, 위에가 뚫린 줄 알았나 봐.
아이고.
어, 되게 좋은데? 마음에 드는데요? 아, 너무 뿌듯해요.
아유.
자, 일박 이일간의 여정으로 몽이 초키의 하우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초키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졸려. 아, 머리가 무겁다. 머리가 무겁다, 초키. 아, 무거워. 초키가 자꾸 꾸벅꾸벅 졸아요. 아이고, 아, 자, 아니야, 나 앉았어. 나 앉았어. 어, 근데 머리가 무겁지? 어, 머리가 점점 내려가는 것 같다.
아, 쫓기 눈이 빨개.
어, 머리가 점점 내려가는 것 같다. 아니, 자는 거 아닌데. 나 눈 뜨고 있는데 이상하다. 아, 아, 이상하다. 머리가 점점 무거워지네. 아, 몽, 몽, 몽이 머리까지 기대니까 더 무겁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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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아이고, 무겁다. 아이고, 아이고, 내 머리. 아, 엄냐, 엄냐, 엄냐. <laughs>
돼요? 엄마, 왜 그래?
아이, 웃겨. 초키 조는 거 웃겨. 꾸벅꾸벅 졸고 있어. <laughs> 아, 초키. 아니, 아니, 나 앉았다. 아, 나 앉았어. 나 앉았다. 앉았다니까. 아유, 나 이거 눈 뜨고 있잖아. 아유, 아, 머리가 또, 아, 또, 또 머리가 무겁다. 아, 내 머리. 앉아, 아, 앉았다고. 앉았다고.
아, 귀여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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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았다니까. 이봐, 나 눈 부릅뜨고 있는 거 보이지? 아이고, 앉았다. 아, 아, 자꾸, 자꾸 머리가 밑. 아, 네. 니들은 놀다 와라. 여기 잘 좋다. 이 층 높은 곳에 있어서 잘 보인다. 몽이 빠빠. 초키 잘 자. <laughs> 앉았다니까, 나. 앉았다고. 음, 앉았다고. 음, 아, 놀다 와라.